전부 다 방패만 남았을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네, 여러분, 바둑 퍼즐을 도전하다 보면은요, 모두 다 방패만 남아서 어디에 둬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생기죠? 이럴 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짠! 여러분, 제가 백돌을 10개나 잡아야 성공하는데요. 와, 이 백돌이 엄청 크구나. 이 백돌을 잡고 싶은데? 어때요? 아, 백방패는 착수금지라 들어갈 수가 없죠? 그렇다면 일단 이 백돌을 잡아내겠습니다. 자, 이 백도 자기 방패를 메꾸기 싫으니까 자꾸 우리 집에 와서 시간을 끄네요. 어때요, 여러분? 지금은 전부 다 방패만 남아서 내가 더 이상 둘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럴 때는요, 백방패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내 방패를 메꿔야 합니다. 여기 방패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이 친구들의 방패를 없애볼게요. 짠! 헉, 어머나! 방패가 하나가 남더니 갑자기 내 돌이 싹 다 날아가 버렸어요. 아, 방패 두 개짜리는 하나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잖아요. 다시 도전할게요. 네, 여러분, 제가 이 상황에서 이 소중한 나를 지켜주는 방패를 두 개짜리를 없앴더니 단수가 돼서 잡혔어요. 자, 이럴 때는요, 이 친구들이 방패를 세 개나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를 없앨 건데, 가만 보죠. 여기는 그냥 방패만 없애는 자리고, 와, 이쪽은 백돌을 잡아내는 방패니까 여기를 먼저 두면 백돌을 잡으면서 방패가 하나 생겼고, 와, 드디어 백도 둘 곳이 없으니까 자기 방패를 스스로 메꿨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내 방패에 둬서 백돌을 싹 다 잡아내면 미션 성공! 네, 여러분, 모두 다 방패만 남았을 땐 어떻게 한다? 내 방패 둔다. 내 방패 둘 때는 백돌을 잡아내는 방패 먼저 조심조심 메꾸셔야 됩니다. 알겠죠?